이건 한국경제연구원에서 나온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월급을 올라도 체감 못하는 이유가 있었다. 5년간 월급이 17% 오를 때 여러분들의 사회보험료 부담이나 근로소득세는 뭐 40%, 39%가 늘었다. 이런 레포트가 있는데 물론 이거는 약간 기업인 입장에서 경영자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걸러들어야 되긴 합니다. 지난 5년간 보면 임금 상승이 한 7% 정도 됐는데 임금이 올라가니까 당연히 그 퍼센트인 근로소득이나 퍼센트인 사회보험료 증가를 하죠. 55만 원 올랐는데 14만 원 정도 세금이 증가했으면 사실은 절대값으로 치면 40만 원 정도 연봉이 증가했기 때문에 나쁜 거라고 생각하 좋은 거죠. 나쁘진 않은데 문제는 그게 있죠. 현재처럼 만약에 가파르게 명목 임금이 상승하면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소득세율이 올라갑니다. 명목에 따른 거니까. 명목 임금이 올라가 상대적인 건 안 올랐다고 하더라도 소득세 과표 구간은 사실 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자동적으로 세율이 올라가게 돼 있죠. 그건 너무 당연한 거고, 근데 문제는 이것까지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다가 명목임금이 너무 올라가면 이제 과표 구간을 조절을 하는 때가 오겠죠. 문제는 사회보험료가 급속도로 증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일단 이유는 뭐 여러분 너무 잘 아실 거예요. 지난 10년간 보면 사회보험료가 대강 2배가 올랐어요. 사회보장하는 보험료가 뭐냐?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요양보험 이런 게 있죠. 한마디로 너와 내가 내는 세금과 우리가 받아야 될 보장인데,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안타까운 건 갈 길이 멀어요. GDP 대비 사회보험료 비중 추이가 지금 7%거든요. 옛날에 5%가 안 됐고 지금 10년에 걸쳐서 7%까지 올려놨는데, 문제는 우리나라의 국가의 방향이 영미식이냐 유럽식이냐에 따라서 약간 다를 것 같긴 한데, 우리는 유럽 같은 복지국가를 원하잖아요. 사회보장, 사회보험. 근데 대부분 이런 G7 국가들의 GDP 대비 사회보험 비중을 보면 유럽식으로 가려면 우리는 지금보다 2배를 내야 됩니다. 대충 14%. 영미식이면 대강 있으면 돼. 잘했어. <laughs> 근데 어디를 추구하냐에 따라 다른데 우리 유럽식 하고 싶어 하잖아요. 나이 들어서 뭐 노인 빈곤도 그렇고 사회가 보장해주는 뭐 이런 거를 추구하고 싶어 하니까 앞으로 이쪽으로 방향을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그러려면 일단 부담이 늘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저 아래에서 거의 캐나다 수준에서 지금 여기까지 올린 거예요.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최근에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사회보험, 사회보장을 확대하고 있는데, 문제는 요 와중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의 고령인구, 이제 저런 보장, 보험을 받아야 되는 인구가 지금 얼마냐? 800만 명이에요. 근데 3년 뒤에 1000만 명을 돌파합니다. 2000년, 2002년 우리가 월드컵 볼 때 300만 명이었어요. 65세 이상이 <laughs> 월드컵 볼 때. 지금은 800이고 3년 뒤에 2025년에 1000만 명이 됩니다. 이때에 비해서 3배가 늘었어요. 뭐 이런 걸 어떤 보장을 수령해야 될 분이 3배가 느는 겁니다. 그 뒤로 매 5년마다 200만 명씩, 200만 명이면은 거의 뭐 대도시 하나가 생기는 거죠. 대도시 하나만큼의 부담이 점점점 늘을 예정이고, 요거를 수치를 좀 보여드리면 대한민국 고령인구 비중이 지금 16%인데요. 과거는 10년마다 5%씩 올랐습니다. 지난 10년간. 하지만 이제 미래에는 5년마다 5%씩 증가될 예정이에요. 속도 2배, 부스트 그 아이템을 사용했습니다. 여러분 사용했기 때문에 앞으로 두 배씩 쫙쫙쫙쫙 <laughs> 고령인구 할아버지 할머니 비중이 올라갈 예정인데, 참고로 20%가 넘으면은 초고령 사회라 그래요. 우리나라는 초고령 사회가 3년 남았습니다. 지금 반 지났으니까 2년 5개월. 2년 5개월 지나면 이제 초고령 사회로 들어간다고 할 수 있는데, 문제는 고령인구가 늘더라도 여러분 다 알겠지만 우리가 부양해야 될 분이 늘더라도 우리 일하는 사람이 많으면은 분모가 늘어서 상관이 없는데, 일하는 사람은 줄다 보니까 우리가 부양해야 될 인구의 고령인구 한 명당 생산인구 비중이 지금 옛날에는 거의 10이었는데 4.6으로 줄었죠. 2030년에는 2.7로 줄어요. 무슨 소리냐면은 여러분들 보트를 드는데 옛날엔 10명이 들었는데 지금은 4.6명이 들고 있는데 곧 2.7명이 듭니다. <laughs> 여기 힘이 세야 돼요. 이 힘 세야 됩니다. 게다가 여기에 옛날에 한 분 앉아 계셨는데 이제 두 분 앉아 계세요. 그러니까 아주 힘이 세야 돼요. 3대 한 400 정도를 모두 해주지 않으면 500은 무리고 그 정도를 해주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인데, 게다가 그럼 앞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더 들어오면 될 것 같지만 유소년 인구는 박살이 나고 있기 때문에 다 아시다시피 그럼 이런 얘기는 다 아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 뭐 인구 피라미드 이런 건 지겹죠. 근데 인구 피라미드 재밌어서 갖고 왔는데 요 추계하시는 분이 발을 넓혀주셨더라고요. 2030년에. 요걸 왜 넓혀주셨나. <laughs> 늘어날 걸로 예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왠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아니, 불쭉한 생각이 들죠. 발을 이렇게 발끝을 2040년 것도 그려주셨더라고요. 2040년에도 이렇게 발끝을 좀 기대가 있는 거죠. 기대가. 여러분들이 앞으로 셋 정도는 충분히 나을 거라 기대가 있는 거긴 한데, 이걸 정리를 해보면은 우리가 유럽식으로 사회보장 수준을 높여가야 되는데 사회보장이 올라가야 되니까 이 쉽사리 높여갈 수 있을까? 지금 10년 후에 상대적 노인 인구는 고령자는 2배가 되는데 사회보험을 예를 들면 일본이나 이탈리아, 프랑스, 독일식으로 올리려면은 한 2배 정도가 더 들어가야 되고, 그러려면은 2 곱하기 2니까 대충 부담은 <laughs> 3, 4배가 늘 거라는데, 복지국가로 가는 거를 막을 수는 없는 것 같고 복지국가의 꿈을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잘 생각을 해야 되는 때가 여러분들은 향후 몇 년에 걸쳐서 보시게 될 겁니다. 결정이 돼 있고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가장 민감하게 생각하시는 국민연금이 가장 대표적인 사회보장, 사회보험제도라고 할 수 있죠. 국민연금 옛날에 보여드렸는데 재정수지 수치가 내려갈 거라는 거는 우리 이제 그 지나가는 강아지도 알 수 있는, 이건 뭐 수학이니까 너무나 명확한 사실인데, 근데 아무도 지금 대처를 잘 생각을 안 하고 있죠. 왜냐? 뭐 레밍즈 욕하지만 우리는 <laughs> 별로 다를 게 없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자 보면 이 파국을 막으려면 결국에는 1번 더 낸다, 2번 덜 받는다. 근데 우리 복지국가로 간다며, 저 유럽형으로. 그럼 덜 받는다라고 하면 화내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 생각에 아마 여러분들은 더 낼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그냥 저죠, 저. 아마 더 내는 쪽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 결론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현재 국민연금은 옛날에 말씀드렸지만 낸 것보다 많이 받는 구조입니다. 기본적으로 9%씩 길게 내고 40% 짧게 받는 구조가 낸 것보다 많이 받기 때문에 난 이만큼 내는데 이만큼을 받으려면 그 부족분을 그 다음 세대가 이전 세대를 도와주는 그런 개념이 되겠죠. 그러니까 얼마나 내고 얼마나 받을 것인지를 뭐 유지할 수 없으면 조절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둘 중에 뭐를 조절할 것인지가 현재 상황인데, 현재 정치권에서 나온 얘기는 이런 얘기가 2019년에 나왔습니다. 더 내고 더 많이 받자. 이게 다수 아니에요. 더 내고 더 많이 받자. 9% 말고 12% 내고 40% 말고 45% 받자.
근데 제 생각엔 가능한가? <laughs> 그래서 3%포인트 더 냈다고 5%포인트를 더 받는 게 가능한가라는 생각은 해요. 기본적으로. 이게 언젠가 이렇게 되는데 이거 잘못하면은 계산 잘해야 됩니다. 이거 계산, 물론 훌륭한 분들이 계산했겠지만 잘못하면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당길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많은 학자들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세계 주요 국가들의 국민연금 보험료를 비교해 봤을 때 물론 뭐 올해 들어온 걸로 올해 나눠주고 아마 이런 식이 유럽이 많죠. 예를 들면 이런 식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지만 결국에는 아마 더 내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아마 더 내게 될 것 같다. 우리나라 9%인데 대부분의 나라들이 10%가 넘기 때문에 더 내게 될 것 같다. 그럼 더 내게 된다면 빨리 결정을 해야겠죠. 빨리. 뭐가 됐던 간에. 왜냐하면 뒤로 미룰수록 나는 덜 낼 수 있어요. 65세 받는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30년 남았는데 10년만 더 미루면 내는 기간이 20년을 줄잖아요. 그러니까 뒤로 미룰수록 우리는 덜 낼 수 있는데 누군가는 더 내야 되는 겁니다. 누군가는. 근데 누군가는 모르겠어. 뭐 태어난 애들이 있으니까 <laughs> 걔네들로 가는데 국민연금 개혁 이야기를 잘 하지 않는 이유가 이거죠. 지금 얘기하면 나는 더 내야 돼. 저 새끼 조용히 좀 있지. <laughs> 이렇게 되는 경향이죠. 누군가는 더 내야 되는데 그게 나기는 이제 싫은 뭐 약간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국민연금 말고도 국민건강보험, 아 좋습니다. 우리나라의 자랑이죠. 우리나라의 자랑 국민건강보험이 되기 때문에 주요국 1인당 의료 이용 횟수가 우리나라가 압도적인 1위입니다. 17회 편히 가죠. 병원 편히 가. 미국에 우리나라의 4분의 1밖에 안 가. 프랑스도 6분의 1밖에 안 가요. 스웨덴은 여러 복지국가 어쩌고 하지만 잘 못 가. 8분의 1이야. 그냥 병원이 없나? <laughs> 병원이 없나? 병원이 해도 돈을 많이 못 버니까 힘들어서 안 하는 걸 수도 있는데 한국은 굉장히 편안하게 의료시설을 이용할 수 있죠. 싸잖아. 뭐 감기 걸려서 가면은 10,000원 안 나오잖아요. 몇천 원 나오니까. 압도적인 일이고 국민건강보험이 굉장히 훌륭하죠. 근데 문제는 우리가 고령화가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나이를 먹어요. 나이를 먹으면 병원을 어떻게 됩니까? 더 많이 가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의료기관 방문 일수가 점점 점점 늘어납니다. 이건 코로나 때문에 빠진 거고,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니까 빠진 거고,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뭐 별다른 그게 없으면 이렇게. 그러면은 진료비가 당연히 점점 점점 오를 거고, 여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멈춘 거고요. 이렇게 오르고 있죠. 앞으로는 <laughs> 이렇게 간다는 소리인 즉슨 누군가가 더 내는 겁니다. 누구라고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일하는 이렇게 이 보트를 드는 형들이 3대 400을 해서 이제 내줘야 되는 상황이 다가오는 거고, 고용보험도 마찬가지예요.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세게 증가하긴 했지만 그걸 제외하더라도 이런 모습이죠. 이 4대 보험, 이런 보험, 사회보장성 보험이 다 마찬가지지만 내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고 취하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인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인상 안 되면 빵꾸가 날 테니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지금까지의 고령화 속도가 이제 두 배 되고 생산 가능 인구 비중이 상대적 비중이 절반으로 줄고 가속화되는 이 시점에 2020년, 2019년 정도에 올라탔어요. 딱 올라타면은 그때부터 사회보장 비용을 더 내거나 덜 받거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 경우의 원고 같은데 덜 받거나 보다는 더 내거나 쪽으로 아마 가게 될 겁니다.
근데 그 공짜 점심은 없기 때문에 마법은 없죠. 이거를 가끔 마법을 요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마법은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새는 걸, 누수되는 걸 막고 효율적으로 쓰는 건 있어도 마법은 <laughs> 힘들기 때문에 공짜 점심은 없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더 내야 되는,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주요 생산 가능 인구들은 종합적인 세금 부담이 점점점 아마 늘어날 겁니다. 쭉 이게 아마 이슈가 될 거예요. 앞으로 5년에서 10년간 가파른 이슈가 될 수가 있고, 우리나라 조세 부담률이 낮은 편이래요. 낮은 편이라고 합니다. 요 위에 있는 유럽식의 국가들에 비해서 유럽식의 국가, 유럽식의 그로 가려면은 무려 40%를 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고령화가 빠르기 때문에 일로 가려면 더 낼 거예요. <laughs> 고령화 빠르기 때문에 50% 갈 수 있어요. 50%. 지금 27%거든요. 여러분들의 젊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아버님 때나 이런 때들은 조세 부담률이 막 20% 아래, 20% 초반대 그랬어요. 내가 번 것 중에 80% 이상을 내부로 쌓으면서 중산층을 따라갈 수 있었는데, 조세 부담률이 만약에 40%, 50% 이렇게 되면은 진짜 소득으로 안 되는 거죠. 50% 이상 낸 걸 <laughs> 세금을 낸다고 치면 나머지 돈으로 어떤 그 계층이동 같은 걸 하기가 점점 더 힘들어지겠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런 문제가 펼쳐질 겁니다. 아마 미래에 어디에 부과할 거냐? 근로소득이냐? 아니면 자본이나 자산에 매길 거냐? 이것도 요즘 싸우죠. 소득세 올릴 거냐? 뭐 부동산, 뭐 종부세 뭐 이런 거 할 거냐? 뭐 이런, 아니면 뭐 기타 뭐 부가가치세 할 거냐? 뭐 이런 게 분명히 다툼이 나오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결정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아마 제 생각에 가장 쉬운 거는 근로소득에 대해서 세금 부담을 매기는 게 정치인들이 가장 쉬워할 겁니다. 우리가 가장 쉬워할 거예요. 나머지는 표 떨어져서 쉽지 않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아마 아까도 얘기했지만 소득의 많은 부분에 세금으로 내는 유럽식이나 뭐 북유럽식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 계층 상승이나 사회가 좀 고착화되겠죠. 자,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좋은 방향인지 안 좋은 방향인지 저는 뭐 같이 판단은 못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그런 걸 눈앞에 목도하게 될 거다. 글로벌 사회 계층 이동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World Economic Forum에서 매년 발표를 하는데 우리나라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좋진 않아요. 대한민국 25위입니다. 나쁜 건가? <laughs> 나쁜 건가 좋은 건가 모르겠네. 계층이 왔다 갔다 중산층까지 하위층 중산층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모빌리티 가능성이 우리나라 25위예요. 일본은 15위. 근데 웃긴 건 재밌는 건 덴마크, 노르웨이, 핀란드 세금이 엄청나게 높은 나라들이 위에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중산층까지, 상위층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는 생각을 해보면 저런 나라들은 조세 부담률이 40에서 50%죠. 그러면 평균값이겠죠. 그럼 고소득자들은 아마 60에서 70%를 세금을 낼 거예요. 저런 북유럽 같은 경우에. 그러면 적당히 돈을 많이 벌 필요가 잘 없죠. 내가 500을 벌어도 세금이 70%고 <laughs> 그러면 야 이거 많이 벌어도 국가가 70을 가져간다면은 이런 생각을 많이 한다 그럽니다. 제가 북유럽에 살지 않아서 모르는데 가서 이렇게 레포트에 나온 논문 같은 걸 보면은 그래서 사회가 그렇게 무리해야 할 필요가 없다라는 인식을 많이 한대요. 우리도 이렇게 미래에는 갈 수도 있습니다. 야, 그 많이 벌어봐야 세금이 막 60% 70% 만약에 평균이 50%니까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야, 그거 그렇게 많이 벌 필요 그냥 하던 거나 하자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하고, 진짜 뭐 부자는 이제 물려받는 거 아니면은 쉽지 않은 뭐 그런 사회가 될 수도 있겠죠. 어느 쪽으로 될지 모르겠는데 사회보장의 부담에 대해서 아마 생각을 할 때가 늘 앞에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이건 보여드릴까 말까 그냥 심심하니까 참고로만 보여드리면 한국에 대한 분석 보고서입니다. 아까 저 mobility index에 대해서 정확히 이름이 뭐였죠? Social Mobility Index죠.
자, 보면은 대한민국이 25위, 점수가 낮은 분야가 있어요. 참 안타깝게 아까 이제 나왔지만 여기죠. 공평한 급여 배분이 우리가 전 분야에서 꼴찌입니다. 여기 있죠. Fair Wage Distribution. 공평한 급여 배분. 이게 뭐겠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기업과 중소기업, 연차에 따른 차이, 남녀 차이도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급여 차이가 쫙 벌어지는 게 꼴찌예요, 점수가. 다른 거 이게 점수입니다. 점수가 상당히 낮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까지 뭐 7% 정도까지 아까 GDP 대비 높였다 그러는데 유럽 국가들에 비해서는 사회적 보호도 여기입니다. 좀 낮죠. 그러니까 이게 두 개를 다 올려야 되는 어떤 미션을 하고 있는 거고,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트가 무거워지니까 드는 사람 줄어들고 여러분들이 3대 400으로 힘차게 보트를 힘차게 들어주면 되는데, 힘차게 들려고 보니까 이미 여러분들은 너무 힘차게 일하고 있어요. 보시면 한 주에 48시간 이상 일하는 근로자 수에 여러분들이 52위입니다. 점수가 뒤로 갈수록 더 많이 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OECD 국가 중에서는 죽도록 일한다라고 할 수 있고, 노사협력 그런 거 없죠. 그 79위 꼴찌입니다. <laughs> 그런 거 없고, 근로자의 권리 뭐 이런 것도 57이기 때문에 지금도 굉장히 힘차게 들고 계시는데 아마 더 힘차게, 예, 더 힘차게 들어야 될 그런 때가 아마 올 겁니다. 오는 게 아니라 왔죠.